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젊은 언니 오빠들 안녕하십니까? 두리서입니다. 신정 연휴 잘 보내고 계시지요? 아주 오래간만에 제가 물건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인사를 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오늘은 제가 IC 인근에 있는 물류창고용지 이 땅, IC 인근 물류창고용지 352평 하단에 테두리 경계되어 있는 이 부분의 땅, 정확한 경계는 측량해봐야 알 수 있겠지만 이 땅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그림상에 보이는 것처럼 오른쪽에 지금 도로가 물려 있고요. 거기에 물려있는 이 땅 352평이 계획관리 지역의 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IC 인근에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일반 주택을 지을 수 있는 용도도 되지만 물류창고 용지로 추천을 할까 합니다. 평수도 아주 적당하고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하니까 혹시 이런 땅 찾고 계신 분 여러분들 한번 신중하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물류창고 용지는 항상 뭐가 중요해요? 장소가 중요하죠. 자, 오늘은 어디에 있는 물건이냐 그러면 충남 보령시 천북면에 있는 물건입니다. 여러분 천북면 하면은 뭐가 유명합니까? 굴이 굉장히 유명하죠. 겨울철에 가면 맛있는 굴을 먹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왼쪽에 여기 보면 남당항이라고 있습니다. 이 남당항도 지금 현재 새조개가 엄청 맛있게 나오고 있는 그런 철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오늘 말씀드릴 땅은 광천 IC 바로 옆에 붙어있는 352평인데 대략 광천 IC부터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한번 재보면은 직선 거리 432m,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가도 한 500m 정도면 이동해서 갈 수 있는 땅인데, 그 땅을 보면 말이에요. 인근에 이렇게 주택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는 창고인지 아니면 축사인지 현장 가서 보시고요. 여기에 마을이 크게 있다는 거 육안으로 확인되시죠? 여기도 마을이 있고요. 그런데 이 마을 가기 전에 첫 번째 가기 전에 바로 있는 땅이 돼요. 왼쪽에는 어떤 묘지도 있는 것 같고요. 이 도로가 여기가 산이 있어서 여기서 봤을 때는 보이지 않을 거라고 좀 추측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 땅이요, 지금 352평이 앞쪽에는 지금 밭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뒤쪽에 있죠. 여기 이 뒤쪽에는 지금 일부 임야로 쓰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313이라고 나온 거 보니까 대략 한 100평 정도는 그냥 숲으로 이용하고 있는 건데, 나무가 만약에 무성하게 자라지 않고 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잘 개간을 해서 352평을 올곧하게 쓸 수 있는지 현장 방문해 보시고요.
자, road view를 통해서 제가 이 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여기 지금 밭으로 쓰고 있는 거 밭인데 지금 활용은 잘 안 하고 있는 그런 밭으로 보이죠. 여기에 뒤에는 소나무는 아닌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그렇죠. 여기 위에는 지금 컨테이너 박스가 하나 있고요. 이 컨테이너 박스가 여기에 땅에 들어온 건지 아닌지는 여러분 측량해 봐야 알 수 있는 거고요. 앞쪽에 아까 건너편에는 묘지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지대가 살짝 높아서 그런 것은 지금 현재 이 땅 위치에서는 보이지 않을 것으로 추측을 해봅니다. 앞에 위에 올라가면 여기에 지금 집이 한 채 있고요. 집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아까 이게 컨테이너 박스 하나 있는 거 보이는 거고 왼쪽에 여기 집이 있는 겁니다. 집이 하나 있고 그 아래쪽에 있는 바로 그 땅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땅 도로 폭 보이시죠? 아까 감정평가서 상에는 대략 3m 폭이라고 했으니까 큰 구불구불한 길이 아니라서 여러분 큰 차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아주 큰 차는 안 되겠지만 어지간한 공사용 차량은 다닐 수 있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땅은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꼭 답사해 보시고요. 땅은 이 땅이에요. 예, 이 땅이니까 이 뒤에 얼마나 숲이 우거졌는지 현장 가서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제가 땅은 이제 대강 얘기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꼭 확인해 보시고요. 감정평가서 한번 볼게요. 오늘의 이 땅은요, 이 3번 필지만 제가 얘기를 할 겁니다. 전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이고 1164제곱미터인데 지금 감정평가가 3026만 4천원에 평가돼서 아직 1차가 진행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2월 달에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느 시기에 입찰할지는 여러분이 현장 방문해서 그 토지의 시세를 파악해 봐야 되죠. 현저 없이 감평이 높게 됐다 그러면 한참 기다리셔야 되는 거고요. 감평이 만약에 턱없이 낮게 됐다 그러면 지금 하셔도 되는 거고 그 가치는 여러분 스스로 결정을 해야 됩니다. 누가 대신 이래라 저래라 말해줘서 투자하는 거 그거 별로 바람직하지 않는 그런 투자가 되겠습니다. 자, 농가주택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지방도가 인근에 소재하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은 우리가 볼 것은 3번 물건인데 여기에 이렇게 도로가 있고 이렇게 도로가 가는데 실질적으로 지도도상에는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3번은 전 및 일부 자연림 상태고 3번은 부정형 평지라고 합니다. 3번은 남서측으로 약 3m 내에 시멘트 포장도로와 접했다 그러고요. 자, 3번은 계획관리지역이면서 가축 사육 제한구역이고 영농요건 분리농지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른 걸 보러 갈까요?
지적 개항대를 보면요. 여기에서 땅 도로가 이렇게 가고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지적도상의 도로가 이렇게 물려있긴 하지만 현황 도로가 지금 이쪽으로 나 있기 때문에 진입로 확보는 마음 편하게 이쪽으로 얼마든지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나왔다가 폭이 상당히 물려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니까 가능할 것으로 그냥 이 지적도 보고 추측해 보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사진 용지를 보면요. 사진은 3번만 볼게요. 이게 지금 본건 기호 3번 전경인데 여기에 이렇게 시멘트 포장대로가 돼 있고 도로가 되어 있고 이렇게 여기에 물려있는 땅이고 여기 뒤에 있는 나무는 우거진 수풀림이 아니라 그냥 일반 나무들, 이런 무슨 나무라 그래야 될까요? 그냥 특별히 소나무 가치가 있는 그런 나무들은 아닌 것 같으니까 이 벌목을 해서 이 땅을 다 활용 가치가 있게 쓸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현장 가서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IC 인근 물류창고용지 352평 하단에 있는 이 땅이 지금 매물로 나와 있는데요. 충청남도 보령시 천북면에 전 1164제곱미터, 약 352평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단독 소유이면서요. 을구에는 권리관계가 하나도 없고 갑구에는 압류 2건이 있는데 이 압류 2건은 깨끗하게 말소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낙찰받으면 등기는 깨끗한 등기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지적도를 보면요. 이렇게 도로가 물려있는 거 보이시죠? 그렇지만 아까 현황상 도로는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도로가 나 있었죠. 이렇게. 자, 여기에 물려있는 계획관리지역 영농여건 분리농지 1164제곱미터이고 여기에서 말하는 영농여건 분리농지라는 것은 영농하기에 불리한 농지라는 뜻이에요. 다시 바꿔서 얘기하게 되면은 농사짓기 불리하니까 개발하기는 용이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땅이 지금 밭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요. 만약에 누군가가 낙찰을 받으면 농지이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시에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공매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시에 필요한 거고요. 만약에 경매로 진행할 때 농지를 한다 그러면 낙찰받고 일주일 내에 제출하셔야 되죠. 그래서 공매로 낙찰을 받게 되면 이런 면에 있어서 조금은 유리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좀 벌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현재 위성사진으로 제가 지금 캡처 받은 것인데요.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도로, 현황 도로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있는 이 땅은 여기 끝에 맞물려 있습니다. 즉 아까 지적도 상에는 이 땅이 전체가 도로로 맞물려 있었지만 현황 도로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여기 윗부분이 살짝 떨어져 있었죠. 그렇지만 진입로는 이렇게 이렇게 진입하면 되고요. 여러분이 더 꼼꼼하게 살펴보고 싶다 그러면 자, 앞에 페이지로 가서요. 여기 이 필지의 소유가 누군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이 필지가 나라의 땅인지 개인 소유 땅인지 미리 등기를 열람해 보시면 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입찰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현황도로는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밭 352평, 그리고 밑에 하단에 진입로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개인 도로라 할지라도 여기 이 도로가 지금 하단에 잘 물려 있으니까 진입로를 여기를 확보해서 아주 차가 폭이 넓기 때문에 차가 들락날락 하는 것은 가능하겠다라고 저 개인적으로 추측을 해봅니다. 이 모든 것은 위성상으로 제가 보고만 말씀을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현장 가서 보면 다소 틀릴 수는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은 제 의견은 참조만 하시고 현장 가서 보시고 여러분이 직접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자, 현장 방문해 보시고 주변 시세 파악한 후에 입찰 여부는 언제 입찰할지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땅이 필요하신 분들은 현장 꼭 방문해서 내게 정말 용이한 땅인지 내게 꼭 필요한 땅인지 확인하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